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토트넘 유튜브 공식 채널 영상 관련 팬 반응이 뜨겁습니다. 스타디움 앞에 동상을 세우자는 미담까지 자같이 살펴보시죠. 해트트릭을 위해서 필요한 시간은 분. 진짜 대단한 선수. 엔지볼도 너무 좋아. 너무 쉽게 골을 넣음. 여전히 최고의 골 마무리 능력을 가진 선수. 손에게 가는 패스 대박. 엄청난 패스였어. 내가 말했잖아. 손은 측면에서 크로스나 올리는 선수는 아니라고. 원래 자기 자리로 돌아오니까 정말 잘하잖아. 맞아. 손은 팀 전술의 희생자였어. 아직 손은 끝나지 않았어. 팬들 모두 다음 세 가지는 동의할 거라고 생각함. 센터포워드 손은 우리가 가야 할 길임. 메디슨은 최고 계약이었어. 여전히 감독 이름이 너무 어려움. 번에 완전 동의함. 부정할 수 없은 월드 클래스 소니. 아버지에게 토트넘 유스를 맡겨야 함. 그럼 분명 더 성공할 거야. 팀 리더 캡틴이 얼마나 팀에서 중요한지 알게 되었어. 지난 시즌과 완전히 팀이 달라짐. 손의 가운데 포지션 너무 마음에 든다. 지금 자리가 손에게 가장 잘 맞음. 손이 가운데 있으면 수비를 끌고 다니기 때문에 양쪽에서도 더 공간이 남. 손이 양발잡이라서 가운데 위치가 더 위협적인 건 맞음. 하지만 진정한 토트넘 팬이라면 팀에 대한 기대를 너무 높게 잡지는 마. 페널티박스 안에서 손에게 슈팅 기회만 주면 이상은 골로 이어질 듯. 오늘 경기 너무 재미있다. 솔로몬 손 쿨루의 공격 보는 게 환상적이야. 또 메디슨도 엄청난 대활약. 소니가 악플러들에게 자신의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걸 보여줬어. 손은 끝났다고 했던 악플러들 다 어디 갔냐. 아직 살이 있을 뿐만 아니라 생생한 상태라고. 올 시즌 팀 케미 너무 좋아. 해트트릭하고서도 경기 후에 팀원들을 칭찬하는 소니의 모습도 보기 좋았고, 작년에는 초반에 성적은 좋았지만 팀이 침몰하는 느낌이었는데 올 시즌은 완전 반대. 고인물들이 많이 사라졌고 환상적인 마무리 센터포워드 손은 진짜 위협적이야. 손, 메디슨, 솔로몬 굉장히 인상적인 경기력. 역시 손의 피니시 능력은 world class. 캡틴 피니셔로서 완벽. 우리의 토트넘이 돌아왔어. 우리 주전 선수들은 확실히 다른 레벨이야. 3명의 주장단 선수들의 아름다운 골. NG의 공격 축구는 너무 아름다워. 콘테 참사 후에 다시 선수들이 축구를 즐기고 있어. 손의 캡틴 임명이 좋은 선택이었어. 토트넘에게 충성스러운 선수니까 자격이 충분했음. 언젠가 토트넘이 챔스에서 우승하는 날이 다가오면 그때 하루 전에 손을 영입해서 우리의 영원한 레전드로 남게 하자고. 오늘 손은 호날두 모습, 뛰어난 마무리 능력이 있어서 선수 생활 후반에는 스트라이커가 더 적합할 것 같아. 오늘 손은 누구도 못 막음. 매우 훌륭한 경기력. 특히 주장단 소니, 메디슨, 로메로가 잘했어. 모든 선수들이 자기 역할을 잘하고 있으니까 팀이 앞으로 더 나아질 거야. 다이어, 요리스, 산체스가 없으니까 멋진 경기가 나옴. 진짜 기분 좋은 날이야. 소니 절대로 팀을 떠나지 마. 우리는 영원히 손을 사랑해. 산체스와 celebration 하는 모습도 보기 좋다. 팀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모습. 손은 여전히 에서 최고의 선수 중에 한 명. 월드 클래스 선수. 항상 팀원들에게 고맙다고 전하는 손. 정말 좋은 사람이야. 손 잘했어. 앞으로 더 많은 골을 넣어줘. 첫 번째 골은 왜 손이 에서 최고의 선수인지 보여주는 증거. 오늘 주장, 부주장 모두 골을 넣었어. 대손 완전 미쳤다. 다시 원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초반 다른 경기에서는 선수들에게 찬스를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이다가 오늘 골. 소니 축하해. 너무 행복해. 메디슨 진짜 좋은 선수. 매우 창의적이고 다른 선수에게 찬스도 많이 만들어줌. 캡틴 손도 해트트릭 멋졌고 뛰어난 마무리 능력을 다시 보여줬어. 멋진 골, 훌륭한 팀워크. 엔지가 감독으로 있는 스퍼스의 미래가 밝아 보임. 내가 말했잖아. 손이 한국 대표팀에서도 프리 롤을 해야 골을 많이 넣는다고. 토트넘 스타디움 앞에 손의 동상을 만들어야 함. 그의 팀에 대한 헌신을 다 알고 있잖아. 멋진 마무리다. 해트트릭 할만했어. 대인, 유효 슈팅, 골, 위대한 피니셔. 엔지 시스템에서 손은 스트라이커에 매우 적합함. 히샬리송보다 그 자리에서 훨씬 잘함. 이게 내가 원했던 경기력. 손을 앞에 세워야 골이 나옴. 히샬리송에게는 미안하지만 우리 최전방 공격수는 손이 더 적합. 히샬리송은 에버튼에서처럼 윙으로 뛸 수도 있음. 스퍼스가 첫 경기에서 승무. 케인이 떠난 후에 많은 사람들이 팀이 힘들 거라고 했지만 손이 해트트릭까지 하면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있어. 새 감독 아래서 놀라운 성적. 손의 첫 골은 진짜 아름답다. 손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마무리 능력이 좋은 몇 안 되는 공격수 중에 한 명이야. 찬스를 잘 살리는 월드 클래스 선수. 팀플레이 골 헌신 충성. 손과 같은 선수에게 뭘 더 기대할 수가 있겠어. 완전 최고의 선수, 최고의 팀. 앞으로도 손에게 많은 공간을 만들어줘야 함. 그에게 공간이 나서 뛰기 시작하면 상대 수비수들은 공포에 떨게 됨. 케인이 있을 때보다 팀이 더 잘 돌아가는 듯. 오랜 부진 후에 드디어 팀이 제대로 완성되고 있어. 이런 경기력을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왔음. 끊임없이 공격골을 먹더라도 더 많은 골을 넣어서 이기는 경기. 메디슨이 왜 좋은 선수인지 알게 되었어. 그의 이름 안에 이 있으니 당연히 좋은 선수. 예전에 리그 위 챔스 결승까지 진출했던 그때의 토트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함. 만약 손에게 측면 수비를 지시하면 그는 성실히 수행함. 하지만 팀이 승리하려면 손에게 슈팅을 하게 해줘야 함.